안녕하세요, 하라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제가 방금 보신 대로 이렇게 택배를 데리고 왔습니다. 우선 저는 그 누구더라? 향기 영사님인가? 하여튼 그분이 하라님과 푸짐한 교환 후기라고 찍었었으니까 그분 것도 봐주시고요. 우선 이렇게 왔어요. 저는 그분께 그 뭐지더라? 그 엑소 굿즈랑 인스 스티커 등이랑 드리고 그분은 포장용품을 주시기로 했어요. 한번 이거 열어볼게요. 테이프로 돼 있네? 엥? 예! 잠시만. 열보자마자 뭔가 송중기가 보인 듯한 이 기분 뭐지? 이렇게 덤도 주셨어요. 예! 와, 송중기다. 한번 열어볼게요. 너무나 좋은 것. 아, 진짜 감사합니다. 저 송중기 좋아하는지 제가 가르쳐 드렸나? 기억이 안 나? 헉! 뭐야, 한정도 아니야. 우와, 이거 뭐지? 유시진이라고 이렇게 종이로 사진 두 장을 주셨고요. 이렇게 스티커로 된 것. 어머나. 어머나. 아, 너무 좋아. 헤헤. 오버 떨지 마. 어머, 어떡해, 어떡해. 이게 다가 아닐 거야. 다가 아닐 거야. 너무나 좋은 것. 잘 쓸게요. 아, 이게 아니지. 진짜 감사하고요. 잘 쓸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gasps> 속사시입니다. 엄청 많죠? 처음부터 이렇게 마테가 보이네요. 포장 원형 출처 반지님. 이거는 포장, 이것도 똑같아요. 포장 원형 출처 반지님 이렇게 적혀져 있고, 마테가 이렇게 4개가 왔어요. 4통, 4통이죠. 그분이 포장용품 처분하신다 하네요. 이게 뭐지? 어머어머, 죄송해요. 아, 이렇게 통이 왔어요. 이게 큐빅 스티커인가? 그러네요. 와, 많아요. 꽤 많네. 이 통도 좋네. 진짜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아, 맞다. 마테도 진짜 잘 쓸게요. 뭔가 이거 새거 같아. <gasps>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이거 지퍼팩 같아요. 진짜 이뻐요. 귀엽고요. 진짜. 아니야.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지퍼팩 안에 지퍼팩이 <laughs> 들어가 있어요. 어머어머. 크기도 몇 종류야? 이게 엄청 쬐까만하죠? 이게 몇 장이냐면, 여러분, 지퍼팩 두 개가 붙어있어요. 테이프도 안 붙였는데 붙어있어요. 어떡해. 어머머.
됐네. 이거는 6장이에요. 아주 옐로우 옐로우한 지퍼백이 약간 큰 사이즈가 이렇게 왔는데 한번 몇 장인지 볼게요. 요거는 20장이에요. 요거가 합하면 21장인가? 이렇게 되어져 있고, 이렇게 이거 뭐야? 여러분 이게 사이에 더 있었어요. 2장이 더. 근데 이것도 붙어있어요. 그러면 6장에서 8장이네요. 이렇게 빨간 색깔의 하트가 되어 있는 건 13장이에요. 그리고 파란색이 2장이에요. 응? 아니, 파란색이 2장 있고요. 이렇게 모르는 지퍼백이 1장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받았습니다. 두께샷 엄청 어마어마하고요. 잘 쓸게요. 삥. 하트 감사합니다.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가 110장인가 그러시다고 하시던데 이렇게 되어, 잉? 이거는 떡매이네요. 떡매이네요. 두께샷. 우선 가장 큰 거는 이거고요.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떡매가 있어요. 구부죠. 제가 두께샷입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두께샷 어마어마하고 전부 다 두께샷이 어떻게 그래요? 이거 송중기는 조그만 해도 얼마나 제가 좋아하는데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너무 안 돼? 너무 많잖아. 내가 너무 소소해. 이거 뭐야? 이거 wrapping지에 담아져 있네요? 이뻐, 리본, 리본 잘 어울려요. 이 wrapping지랑. 아! 스티커와 wrapping지가 약간의 찢어짐이 있긴 있지만 하여튼 이렇게 되었고요. 속샷을 오 입니다. 없죠? 110장 정도 되신다고 하셨어요. 아이고, 아이고, 요 너무 많은 인스들 어떡해. 작은 거 큰 것들이 다 섞여 있어. 하여튼 두께샷이고요. 보도록 할게요. 이것들은 뭔데 이렇게 마트로 마감해 주셨을까요? 얘는 다 따로따로 돼 있는데 얘네만 떡매로 돼 있네요. 한번 볼까요? 아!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우와! 근데 얘네는 뭔데 이래 해놨지? 이렇게 마테로 따로 마감이 된 아이는 34장이었습니다. 그 다음 나머지 애들도 볼게요. 딱 110장 맞춰서 주셨어요.
이렇게 모양대로 하면서 이렇게 개수를 셌거든요. 네, 여러분 캡처는 안 하셨다고 생각하도록 할게요. 우선 이렇게 되어져 있고 약간 마감용 스티커가 좀 많이 왔네요. 네, 우선 110장이 왔어요. 그리고 아무리 많은 양이 있더라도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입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자, 전체샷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교환하실 분님 죄송합니다. 이름을 못 외웠어요. 하여튼 무슨 무슨 영사님과 한 교환 후기였습니다. 엄청 엄청 푸짐하죠? 그분과 교환하면 좋을 거예요. 제가 제목에는 꼭 그분 이름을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되고요. 많은 저의 행운이 찾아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을 많이 해주셔서 벌써 10명을 넘었기에 지금까지 사기를 딱 한 번 당했어요. 어저께 제가 카스에서 한 번 당했었거든요. 이거의 전 촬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선물 개봉기가 있습니다. 그거는 자작이었던 거고요. 이거 먼저 보시고 그거 보시면 아마 재미없으실 거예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하라유튜브였습니다.